자, 여러분들 우리가 주로 매매하는 종목이 세 가지로 나뉘어요. 지금 보시죠. 제일 왼쪽에 유로, 그리고 금, 그리고 미증시죠. 에스앤피 나스닥, 다우지수까지 포함하게 된다면은 이렇게 나뉘는데, 여러분들 가설매매가 뭐냐면은 시장에 대한 가능성, 이거를 성립해 놓고 변수를 생각하는 거예요. 자, 이 세 종목이 있습니다. 테이퍼링에 가장 시장에 영향을 끼치는 게 무엇일까요? 테이퍼링에서 가장 큰 수익을 거둘 수 있는 상품은 무엇일까? 이거부터 좀 고민을 해봐야 돼요. 자, 지금은 시장이 어느 때보다 이제 긴박합니다. 고용지표 회복이 드러났기 때문에 이번 잭슨홀 회의입니다. 일 년에 한 번 열리는 회의예요. 통화정책, 세계인들이 다 참여해서 열리는 회의에서 어떤 시장에 대한 가능성을 파월이 보낼 가능성이 높아졌다는 게 시사된 상황이에요. 그러면은 우리가 볼 수 있는 상품에 대한 트레이딩 전략은 어떻게 세워야지 시장에 대한 수익성이 가장 극대화될까라는 판단부터 세워야 돼요. 자, 가설매매는 여러분들도 하고 있어요. 주식에서도 하는 겁니다. 가능성을 보고 어떤 변수값을 생각을 하는 거죠. 근데 여기서 채권이 끼어들기 때문에 집중을 하셔야 됩니다. 자, 가설매매 핵심 부분은 뭐냐면 테이퍼링이죠. 미국에서 채권 매입을 축소한다는 전략은 어떤 시장에 가장 영향을 끼칠까? 자, 일 번이 유로입니다. 기억을 하세요. 이건 나 마지막에 다시 나옵니다. 이 번이 금입니다. 삼 번이 증시예요. 자, 우리가 생각한 것만큼 증시에 오히려 시장 영향을 안 끼칠 가능성이 높네? 의외죠? 굉장히 의외입니다. 자, 증시부터 한번 볼 거예요. 채권에 대한 어떤 전략이 왜 증시에 영향을 끼치지 않는, 않는지, 지금 현 상황, 현재 에프오엠씨의 상황, 그리고 지난달 에프오엠씨에서 나온 새로운 통화정책이 증시에 어떤 영향 요소를 미치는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지난주 금요일입니다. 팔월 육일자로 칠월 고용지표 발표됐어요. 기억하시죠? 왼쪽 보시면은 팔십칠만 명이라고 눈에 예측치가 띄는데 실제치가 구십사만 삼천 명이 나왔습니다. 자, 이번 고용지표는 왜 중요할까요? 여러분들. 두 가지가 있죠. 첫 번째, 잭슨 회의 전이다. 두 번째, 실업급여 종료가 맞물리는 고용지표의 발표다. 에프오엠씨에서 페드, 그, 어, 페드에서 파월 의장이 계속적으로 강조를 했던 부분이 이거였어요. 고용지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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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용회복의 실질적인 객관화적인 수치가 드러난다면 이라고 가설을, 가능성을 계속적으로 내보냈기 때문에 고용지표가 중요한데, 실업급여 수당에 대한 어떤 종료를 알리는 칠월에 그때 고용지표는 어떤 시작의 알림점을 형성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는 판단이었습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 상황이 뭐죠? 고용지표가 좋게 나왔죠. 예측치보다 좋게 나왔어요. 백만에 육박하는 수치이기 때문에 뻔히 보이는 건 이거예요. 테이퍼링 심화 단계입니다. 자, 시장은 선반영 시작한 거예요. 이 가능성이 가장 높습니다. 칠월 모든 추가 실업수당 종료의 의미. 그럼 시장 참여자는 모두 생각하는 거예요. 칠월 고용지표는 실업수당을 안 주는 고용지표다 보니까 실질적인 미국에 대한 회복세를 반영할 수 있는 시장이구나. 반영에 대한 어떤 여부, 회복이 드러난지 안 드러나는지 판단할 수 있는 시장에 대한 지표였구나. 좋게 나왔네. 그럼 지금 미국에 대한 상황을 바라보는 전 세계인들은 어떤 상황일까요? 칠월에 팔월 이십육일, 이십칠일 잭슨홀 회의에서 긴축 정책에 대한 출구 전략을 제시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겠네. 이렇게 생각하겠죠. 그죠? 자, 다음 거 볼게요. 자, 우리가 증시를 볼 때 여러분들 이제 실전 사례를 보기 전에 지난주 했던 거 한 번만 기억을 해봅시다. 십 년물 국채 금리가 빼기 물가 상승률을 한다면 실질 금리가 나온다고 했어요. 지금 물가 상승률이 파란색 표고, 그리고 십 년물 국채 금리가, 아, 자, 정정하겠습니다. 물가 상승률이 빨간색이고 십 년물 국채 금리가 파랑선이에요. 물가 상승률이 오히려 십 년물 국채 금리보다 높다는 거는 지금 돈이 어떻게 보면은 위험자산으로 쏠리는 상황이다라고서 연출할 수 있겠죠. 지난주 한번 기억해 봅시다. 그러면은 증시가 조정이 올라면은 굉장히 간단해요. 여러분, 물가는 지금 떨어질 수 있을까요? 안 돼요. 물가는 못 떨어집니다. 급격한 하락세를 유도하지 못해요. 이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지금 현 상황에서 시장이 조정이 주려면은 어떤 상황이 가능성이 가장 높을까라는 전제를 깔아보죠. 그럼 국채 금리 급등밖에 없습니다. 십 년물 국채, 미국에서 발행한 채권에 대한 십 년물 기준 국채 금리가 급등 요인을 발현해야지 시장이 무너진다 이거예요. 왜냐? 실질 금리가 올라감으로써 위험 자산에 있는 자금이 빠져나오기 때문에. 지금 유동성의 시장입니다. 그동안 세웠던 유동화가 줄어들게 된다면 시장이 빠지게 돼 있어요. 정확하게 아셔야 돼요. 기업 실적, 애플, 구글이 좋다고 시장이 하락하는 게 아닙니다.
정확하게 이 표현이 맞아요. 오히려 지금은 코로나 이전에 대한 어떤 기업 실적 수치값이 도달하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은 유동성에 대한 시장이라고 평가하는 게 정확히 맞겠죠. 자, 정리합시다. 지금 시장이 나스닥이 조정이 올라면은 국채 금리에 대한 급등 요인밖에 없다. 국채를 배우는 이유예요, 우리가. 자, 지금 왼쪽 하단에 있는 십 년물 국채 금리 빼기 물가 상승률은 실질 금리다. 실질 금리가 마이너스 구간이기 때문에 증시가 계속적으로 오른 거다. 그러면은 이 역전폭이 이루어지거나 이 축소에 대한 폭이 빨간 선과 파란 선이 축소폭이 이루어진다면 시장에 돈이 빠지겠죠. 그죠? 근데 빨간 선은 지금 상황상 내려오기가 힘들어요. 그러면은 파랑선이 올라가야 되는데 파랑선이 과연 올라갈 수 있을까라는 가설을 한번 세워보죠. 이게 가설매매예요, 여러분들. 결국 결론만 이야기 드릴게요. 지금 당장 힘들다 이겁니다. 지금 당장 힘들다. 여러분들 십 년물 국채 금리가 급등한다. 이건 뭐예요? 테이퍼링을 한다 이거죠. 회왕님, 지금 이제 테이퍼링이 가능성, 출구 전략에 대한 미국 가능성이 시사되는 가운데 국채 금리가 급등할 요인이 아닌가요? 왜냐? 국채 가격이 빠지니까, 수요가 줄어드니까. 결국 Fed라는 집단이 수요를 축소함으로써 국채에 대한 가격이 빠지고 국채에 대한 금리가 올라가는 시기인데, 이건 웬걸? 칠월에 갑작스럽게 칠월 에프오엠씨회에서 standing repo라는 제도를 도입해버렸어요. 이게 실전 사례예요. 여러분들 국채를 이해를 해야 됩니다. 국채를 가지고 통화 정책에 대한 어떤 간접적으로 시장 영향을 미치는 거예요. 자, standing repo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정확하게 뜻이 써 있어요. 국채를 은행의 지급준비금과 상시 교환할 수 있는 있도록 하는 제한이다. 자, 간단하게 생각할게요. 중앙은행이 국채를 사고 있어요. 매달 팔백억 달러, 우리나라로 구십 조씩 사고 있습니다. 대략. 자, 근데 구십 조에서 팔십 조 들어주고 팔십 조에서 칠십 조로 줄어들게 된다면은 수요 하락 요인이죠. 수요 하락. 자, 지금 연준 입장에선 수요를 하락시킨다면 국채 금리가 급등이 나오는데 이 제도 틀을 마련함으로써 시중은행 너네가 사 이거예요.
시중은행 반발할 수 있죠. 정확하게. 어떻게 해요? 야, 국채금리를 이거를 어떻게 우리가 사게 된다면은 나중에 우리가 가진 돈을 가지고 뭔가 활용을 못 하잖아. 나중에 이거 망하면 어떡해 라는 전제를 깔아버려요. 야, 그러면은 내가 지급준비금과 상시 교환할 수 있도록 제도화를 시켜줄게. 너네가 불만이 언제든지 생기면은 니네가 산 국채를 언제든지 지급준비금과 바꾸게 해줄게 라고서 제도화를 시킨 거예요. 자, 시중은행 어떻게 되겠어요? 딱 한마디 합니다. 어, thank you. 고마워. 우리 가뜩이나 돈 돌 데 없었는데 국채를 이제 사들이기 시작할 거예요. 시중은행이. 자, 그러면은 중앙은행이 수요가 떨어진 그 부분을 시중은행이 수요를 올린다는 겁니다. 자, 이러면 국채 금리가 급등이 나올까요? 국채 금리가 다시 일 점 칠 퍼센트까지 상승할 수 있을까요? 이번 삼 분기에는 가능성이 굉장히 줄어든다 이겁니다. 삼 분기에는. 삼 분기에는 굉장히 줄어들어요. 시장 전략이에요. 지금 우리가 시장에 대한 조정이 올 것인가 아니면 추가적인 상승 랠리가 올 것인가, 증시만 볼게요. 증시, 미국 증시가 조정이 올 것인가 상승이 올 것인가에 대한 가능성만 열어두고 본다면은 조정이 올라면 국채 금리가 급등해야 되는데 stacking repo라는 제도를 틀을 마련함으로써 조정을 막아버리는 현상이 펼쳐지는 거예요. 자, 자 우리가 다시 한번 보도록 할게요. 그러면은 지금 이 국채 금리 파랑선 보이시죠? 이 급등에 대한 요인이 발생하지 않을 가능성이 더 높다고 측정을 하는 겁니다. 지금 오히려 이 하단 일 점 이 퍼센트에서 일 점 삼 퍼센트까지 여기서 랠리성을 보이면서 놀 가능성이 높습니다라고 평가하기 때문에 증시는 테이퍼링에 영향을 받지 않을 가능성이 높다라고서 결론을 짓는 거예요. 이게 가설 트레이딩입니다. 오늘 내용 어떤가요? 좀 어렵죠, 앵커님?
열심히 이해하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네, 오늘, 오늘 이해가 안 되신 분들은 다시 보기 하시면 됩니다.
<laughs> 네.
이해를 하시면 정말 도움이 될 거예요. 그러면은 우리가 맨 처음에 베이스를 깔았던 거는, 자, 테이퍼링에 대한 효과는 증시에 제일 약하게 미칠 거야 라는 가능성이 내세워지는 거예요.
자, 잠깐 차트 한번 보고 가도록 할게요. <clears throat> 자, 그러면은 지금 시장이요. 자, 차트 한번 보면서 얘기를 드릴게요. 시장이요. 앞으로 어떻게 갈 가능성이 높은가요? 채권 금리는 언제 다시 한번 오를 수 있을까요? 라는 가능성을 내봤을 때 올해 사 분기가 오히려 가능성이 높아요. 왜냐? 수요량으로 측정하는 게 아니라 바이든 정부에 대한 어떤 부양 정책, 인프라 정책에 대한 추진으로 공급량이 늘어날 거기 때문에 공급량에 대한 어떤 과포화 상태로 시장에 대한 국채금리 급등이 나오고 그때 조정을 한번 들어갈 가능성이 높다 생각을 해요. 사 분기에. 오히려 나스닥을 볼 때는 인프라 정책에 대한 시작으로 국채에 대한 발행량을 늘림으로써 국채금리에 대한 급등 요인을 포착하는 게 더 맞다 이겁니다. 테이퍼링으로 시장에 대한 조정을 기대하지 말자는 게 미증시의 전략이에요. 추가적인 상승에 대한 랠리를 더 들어갈 가능성이 높다. 이 부분을 측정하셔야 됩니다. 자, 잠깐만 화면 좀 내리겠습니다.
네, 지금 유튜브로 아주 폭발적인 반응들이 오고 있어요.
아, 그런가요?
선암기 후 이해라고 <laughs> 하시면서, 근데 뭐 심화편이라 그런가 어렵다고는 하시는데 무조건 다시 보기 해야지 이런 말씀들도 있고.
네, 지금 다시 한번 내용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그럼 앞으로 미 국채에 대한 금리에 대한 요인을 한번 측정을 해보도록 할게요.
네.
자, 여기 보시면은 오늘 나온 리포트 자료예요. 미 금리의 추세적인 상승은 아닐 전망. 미 국채 금리. 우리가 제일 우려하는 게 뭐죠? 미 국채 금리에 대한 급등입니다. 미 국채 금리 급등이 오면 시장이 조정이 올 수밖에 없어요. 조건이 성립하기 때문에. 다만 standing repo가 제도화가 깔려 있기 때문에 지금 당장 미국채에 대한 금리 급등이 없다 이렇게 표현하는 겁니다. 그럼 테이퍼링에 대한 효과가 증시에는 굉장히 미비적일 것이다. 이렇게 평가하는 게 맞겠죠. 그러면은 지금 현 상황에서 어, 일 점 이 퍼센트에서 삼 퍼센트대 등락을 유지할 것을 전망 유지하는 바가 standing repo가 도입됐기 때문에 가능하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자, standing repo 기억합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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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럼 국채에 대한 영향은요. 국채에 대한 영향은 증시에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 국채에 대한 변동성을 크게 가리지 않기 때문에. 자, 화면 잠깐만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부터 좀 집중해야 될 게 뭐냐면은
네.
달러예요.
달러.
자, 우리가 유로를 가장 주의 깊게 봐야 된다고 얘기하는 이유를 설명을 드릴게요. 자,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간단하게 이해하시면 돼요. 자, 오른쪽 표 보시면은 지금 연준이 사고 있는 채권 매입 양이죠. 연준의 자산이에요. 연준이 여-, 여태까지 사들인 채권의 양이 약 팔천조예요. 팔조 달러예요. 팔조 달러. 팔조 달러. 우리나라 화, 우리나라 원화로 따지면 구천조 가량. 어마어마한 겁니다. 자, 근데 테이퍼링을 진행하게 된다면은 이 그래프가 이렇게 가던 게 어떻게 돼요? 완만해져요. 어쨌든 사는데 줄이면서 사니까. 자, 근데 달러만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국채에 대한 수요를 시중은행한테 넘기는 standing repo에 대한 전략이 달러에 영향을 끼칠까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제일 중요한 거는 중앙은행이 달러를 찍어내죠. 왜 찍어낼까요? 채권을 사기 위해, 국채를 사기 위해, 엠비에스 채권을 사기 위해 달러를 찍어내는 겁니다. Standing repo라는 건 시중은행 너네가 사, 이 전략이에요. 이미 떠돈 돈으로 니네가 사. 그러면은 테이퍼링 전략이라는 거는 결국 달러의 공급량 축소를 의미하는 거예요. 자, 국채의 영향이 없더라도, 미비하더라도 어쨌든 달러에 대한 발행량은 줄어든다 이겁니다. 제일 간단한 게 이거예요. 국채에 대한 변동률은 없습니다. 근데 테이퍼링 전략은요, 달러 공급량은 줄어들 수 있는 상황입니다. 정확하게. 자, 그럼 지금 달러 차트 보이시죠? 자, 우리 볼 때 원화는 의미가 없어요. 우리가 보는 건 뭐예요? 유로화예요. 달러 대비 유로화 차트, 유로 대비 달러 차트입니다. 우리가 해외 선물할 때 보는 달러 차트는요, 유로화 대비 달러 차트예요. 원화 대비가 아닙니다. 여러분들. 그러면은 달러에 대한 공급량 축소가 들어간다는 가정은 뭐냐면은 달러에 대한 어떤 상방 돌파가 이제 드러날 것이다라는 가능성 시사예요. 내일 유로 부분 하이라이트만 쫙 할 거예요. 지금은 국채로 이해를 하자고요. 자, 그러면은 달러 가설매매 여기서 드러납니다. 달러의 공급량 축소는 이루어질까? 국채의 영향을 받지 않을까? 달러는 국채의 영향을 받지 않는다. 왜냐? Standing repo 전략은 떠넘기기지 국채 발행량 축소랑은 다른 개념입니다. 아까 증시랑은 다르죠? 증시랑은 정확히 다릅니다. 여러분들 이해를 하셔야 돼요. 이 본질을 의미를 이해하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은 금요일에 비농업 고용지수가 폭발하고 달러가 상방을 확 친 이유는, 증시는 확 내리진 않았는데 달러는 확 친 이유는 여기서 드러나는 거죠. 정확히.
하이라이트는 이거예요. Standing repo와 달러의 공급량 축소는 무관하답니다. 무관합니다. 자, 그럼 금 한번 볼게요. 자, 금의 포인트 전략은요, 완전 달라요. 국채에 대한 변동성도 의미를 갖지만은 달러와 국채의 영향을 동시에 받는 거예요. 여러분들. 자, 국채에 대한 어떤 가격 표현은 제한적인데 달러가 상방을 친다면 국, 금값은 하락할 수 있습니다. 동시에 받기 때문에. 자, 그러면은 우리가 이번 테이퍼링에 대한 어떤 가능성이 눈에 띈다는 전략이 내세워지면은 시장에 대한 상품별 전략이 유효하겠죠. 자, 가설매매 금, 나스닥, 달러 봤습니다. 뭐 유로 봤습니다. 유로. 그러면은 시장에 대한 가능성은 어떤 게 눈에 띌까요? 이해를 하셔야 돼요. 우리는 원하는 건 뭐죠? 원웨이죠. 딱 이거 찍었는데 오늘 이 방향성을 탁 찍었는데 계속 그쪽으로만 가는 거예요. 조정도 없이 갑니다, 심지어. 그러면은 여러분들 지금 모든 걸 다 아우러서 얘기를 했을 때 이 결론이 나오는 거예요. 이번 테이퍼링 시장에 대한 이슈는요, 유로가 가장 영향력이 큽니다. 그 다음 골드, 그 다음 증시예요. 증시는 시, 테이퍼링에 대한 영향을 받지 않는다라는 가능성이 눈에 띄는 겁니다. 오늘 굉장히 이제 심화예요. 실전, 지금 현 상황에 대한 미국 고용지표가 좋게 나왔다는 건 잭슨홀에 대한 가능성, 그리고 국채에 대한 변동률로 보는 시장에 대한 영향력을 본 겁니다. 근데 왜 증시에는 영향이 안 끼쳐요? 이렇게 보신다면 오늘 영상으로 해소가 되셨을 거예요, 여러분들. 앞으로 증시는 추가적인 고점을 갱신할 가능성이 큽니다. 제가 만약에 증시가 조정이 온다 가능성이 열렸다면 미국 바이든 정부가 인프라 정책에 대한 확정으로 채권에 대한 공급량을 늘렸을 때 공급에 대한 영향으로 시장 국채에 대한 금리 급등 현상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 그럼 이번 삼 분기에는 시장이 국채금리가 일 점 이 퍼센트에서 일 점 삼 퍼센트 내외를 가리키기 때문에 시장에 대한 큰, 증시에 대한 큰 변동률을 가리키긴 힘들고 기존대로 마이너스 실질 금리에 대한 leveling을 계속적으로 돌면서 증시는 우상향에 대한 모멘텀을 계속적으로 반복할 가능성이 높다.
이게 국채에 대한 실전 강의입니다. 자, 오늘 최종으로 이제 국채에 대한 이해를 했어요. 유동화 시장에서는요, 채권은 가장 중요한 겁니다. 왜냐? 돈을 공급하는 수단이기 때문에. 그러면은 그 채권을 사들이는 에프오엠씨의 통화 정책과 어떤 이런 제도권, 제도적인 문제는요, 시장을요, 완전히 판가름을 지어버리는 상황이에요. 우리는 확실한 거 좋아하잖아요. 그죠? 확실한 거 좋아하죠? 그럼 내일 우리는 한번 뭘 알아볼 거냐면 유로를 볼 거예요. 과연 유로존의 상황은, 과연 미국의 상황은 어떻게 상반된 입장을 가리키나. 원화는 완전 다른 내용입니다. 증시는 앞으로 더 추가적으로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평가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